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사령관님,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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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건설로봇 준비.
밤이 머지않았어요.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식군주가 감지되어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드디어 의사 나리가 납섰구만.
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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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완료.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고삐 풀린 마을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투견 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아무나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오딘이 준비됐다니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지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부르고 있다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 말도 안 돼.
아군이 공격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구리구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그래.
곧 동이 틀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이라도 보내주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삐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간이라도 보내.